안녕하세요. 주식일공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팔 일, 지금 시각은 아침 아홉 시 사 분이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어제 제가 봐둔 종목이 하나 있긴 했었는데, 어, 설마 했는데 이게 가버려가지고 이게 되게 참 아쉬웠던 종목이 있었어요. 근데 어차피 금액대가 이만 육천 원이어서 제가 못 사긴 했는데, 음, 이게 관심 종목에 놔두고 좀 눌렀을 때 내려오면은 한번, 어, 사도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요거는 나중에 추후 제가 다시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 유로와 그리고 프로 이천이 있는데요. 프로 이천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여기 저희 지지라인 아직 손절가를 이탈하지 않고 계속 지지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그리고 유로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렇게 보시면 어? <laughs> 뭔가 꾸물꾸물 꾸물꾸물 움직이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음, 이게 밑으로 빠졌다가 이렇게 올라갈지 지켜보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곧 한번 슈팅을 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요거 지금 일단 수익이 나긴 했는데 한 주를 팔고서는 제가 어제 분석한 종목이 있어요. 에스지, 어, 글로벌이라고 있어요. 이거는 영상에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내려오는데 일 차와 이 차가 있는데 일단 일 차적으로 제가 한 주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가 그러면 안 되는데 현호산업을 하나 들어갔어요. 현호산업을 들어간 이유는요. 어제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보니까 분봉상에서 여기 보면은 어제였죠. 어제 저 제가 녹화도 하긴 했는데 제가 본 라인이 이 정도 라인이었을 거예요. 한 이 정도 라인에서 이게 보니까 영차, 영차 하길래 어, 어, 이탈하지 않고서 한 번 더 튀지 않을까 했는데 튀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 분봉으로 이렇게 보면은 제가 이때 샀었나 봐요. 계속 이렇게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팔까 팔까 했는데 어제 그 스탑 로스인가? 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너무 궁금한 거예요. 이게 팔, 팔아지는지 안 팔아지는지. 그래서 어제 사천육백구십 원을 손절라인 잡고서는 그거 스탑 로스에 걸어놓긴 했거든요. 근데 팔리지 않고 갑자기 반등하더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 뭐야 이랬는데 오늘 보니까 제가 샀던 그 라인으로 다시 회복하고 있긴 하네요. 그래서 일단은 요 한 주는요, 제가 스탑 로스 왜 그 있자 자동으로 매매하고 파, 아이고, 자동으로 매매하고 파는 그거긴 하는데 어, 이게 만약에 된다고 하면은 제가 깜빡하고 못 팔았을 시에는 어, 제가 걸어놓은 금액과 그리고 손절 라인 이거를 자동으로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제가 아직 한 번도 안 써봤는데 되게 된다면은 참 괜찮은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제가 원활하게 활용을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일단은 말 나온 김에 <laughs> 유로를 후다닥 한번 팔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한 주, 한 주고 분봉으로 잠깐 볼게요. 분봉으로 보면 한번 반등을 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팔기는 약간 아쉬운 뭐 그런 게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 한 주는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걸어놨고요. <laughs> 어, 현재가 이렇게 볼게요. 어, 팔릴 것 같긴 하네요. <laughs> 어쨌건 오늘은요, 제가 이제 관심 있는 종목이 하나 있는데 이렇게 보면은 바로 에이테크, 에이디 테크놀로지예요. 어, 에이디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제가 한 주를 살 예정이고요. 제가 이거를 들어간 이유는 오늘 아침에 제가 지금 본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어, 제가 영차 기법을 되게 좋아하나 봐요. 그쵸? 이렇게 지금 바닥을 이렇게 다지고 있고요. 바닥을 다지면서 이렇게 공구리를 이렇게 쳤잖아요. 이 지지 라인을 이렇게 넘기는가 싶더니 다시 한번 이탈을 했어요. 근데 이렇게 대량의 거래량이 뻥 터지고 나면서 요 공구리 라인을 돌파를 했어요. 돌파를 해가지고서는 위로 영 하고서는 이렇게 안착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바로 백십일 선 부근에서 이렇게 안착을 하고서는 다시 한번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 줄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한 번 더 단기적으로 영 하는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제가 오늘 유로 또 팔고 <laughs> 들어갈 예정입니다. 아, 이 현우산업도 빨리 팔아야겠다. 이 수익금을 건드리면 안 되는데 제가 막 건드리고 있네요. 그래서 일단은 지지라인은 제가 이 백십일 선을 보고 있고요. 그리고 만약 백십일 선을 이탈한다 싶으면은 우선적으로 여기 한번 들어 올렸던 거래량 터진 곳 있잖아요. 여기를 기준선, 어, 시가가 얼마죠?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서는 제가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볼 때는 만약에 이탈은 바로는 안 할 것 같고, 어, 바로 반등은 못하더라도 한 번 더 횡보를 하다가 한 번 더 슛 한번 쏘지 않을까. 만약에 슛을 쏘면은 여기서 한번 잠깐의 수익을 챙기고 나오는 전략을 갖고요. 그리고 이렇게 꼬리를 달면서 만약에 빠진다 하면은 어, 옆으로 좀 횡보를 거친 다음에 한 번 더 날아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직까지는 앞전에 거래량이 터진 게 없기 때문에 어, 커다란 뭐 매집봉, 매집봉도 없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올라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여기 앞전에 이런 매물대가 있긴 하잖아요. 이런 매물대가 작용하기 때문에 여기를 어찌됐건 소화를 시키고 올라갈 것 같아가지고 음, 옆으로 좀 박스를 치고서는 내려오더라도 이쪽 라인을 박스를 치고 가던가, 아니면은 일단은 여기 공구리 라인 보이시잖아요. 공구리 라인 위에서 이렇게 박스 치고 지지하고 가게 된다면은 여기를 손절 잡고서는 이렇게 하면 위로 한번 슛을 딱 쏘겠죠? 그쵸? 그래서 만약에 일 차적인 목표가 같은 경우는요, 방금 제가 이렇게 올린 만 칠천 원, 일 차 목표가는 만 칠천 원 잡고, 그리고 한 번 더 밑으로 쭉 빠진 다음에 옆으로 횡보한 뒤에 그 다음에 한 번 더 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만약에 옆으로 횡보한 다음에 한 번 더 슛이 나올 때 앞전처럼 거래량이 터진다 하면은 조금 더 추후로 한 번 더 위로 좀 더 슛을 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요, 일단 주식 초보이기 때문에 저를 절대로 따라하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일단은 오늘 올라가긴 하잖아요. 어, 되도록이면은 양봉에서 매수하는 것보다는 음봉에서 떨어졌을 때 매수하는 게 가장 좋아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찌됐건 추격 매수긴 한 거잖아요. 그래서 아침에는 잘 몰라요. 한 아침 아홉 시에서 열 시에는 다들 매매하는 그런 시기이기, 시간이기 때문에 열 시 이후나 아니면은 세 시 이후에 에이디 테크놀로지가 어떻게 추세를 전환하는지 확인한 다음에 종가에 사던가 어, 지켜보는 흐름을 갖고 있는 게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적으로 이거를 사게 된다면은 만 오천삼백오십 원 라인에서 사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조금 떨어지면은 이쪽에서 손절 라인, 손절 라인은 아니고 이쪽에서 잡고 사는 걸로 대응을 해보고요. 그리고 백십일 선을 기준으로 일 차적인 손절이고요. 여기 만 오천삼백오십 원은 분할 매수, 매수하는 타임이고, 여기 어딥니까? 백십일 선이 한 이 정도 되겠죠? 만 오천이백오십 원이 일 차적인 손절, 그리고 이 차적인 손절은 여기 시가인 만 사천 원까지 이렇게 지켜보는 전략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만약에 이 차적으로 나는 분할 매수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방금 여기 올려드린 만 오천삼백오십 원에서 일 차, 일 차를 했는데 만약에 이게 반등을 한다 그러면 여기서 파시는 전략도 괜찮고요. 아니다, 나는 떨어질 때 다시 한번 볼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차 매수는 여기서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종목에 몰빵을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여기에서 사고 이쪽에서 사고 그리고 이쪽에서 사기 때문에 아무래도 평균 단가는 한 이 정도로 맞춰질 것 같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이탈을 한다 싶으면은 뭐 그렇게 크게 많이 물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 한 대략적으로 몇 프로일까요? 여기서부터 한 사 퍼센트? 사 퍼센트 정도 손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정말 보수적으로 하실 분들은 여기 만 오천삼백오십 원을 기준으로, 어, 분할 매수해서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나는 여기 이상으로 빠지면 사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백십이 일선까지 분할 매수해서 이렇게 모아가지고서는 산 다음에 올라가면은 파는 전략으로 단기적으로 가져가시는 게 괜찮을, 괜찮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해 봅니다. 아, 제가 좀 이게 아무래도 초보다 보니까 잘하시는 분들처럼 말이 되게 매끄럽지도 않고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하다 보면서 어, 이게 맞나? 이게 맞나? 이렇게 싶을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어찌됐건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아, 방송 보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런 게 있나요? <laughs> 구독하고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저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단테님의 열혈 팬으로서, 어, 현재는 사 개월 하고도 며칠? 지금 사 개월 차거든요. 열혈. 네, 열심히 지금 공부하고 있는 중이고요. 절대로 저의 매매를 따라하시면 안 되고요. 그냥 참고용으로만 어디까지로, 어디까지, <laughs> 죄송해요. 어디까지나 참고용으로만, 네, 지켜봐 주셨으면 합니다. 자, 내일도 제가 또 좋은 종목을 찾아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방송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주식일공이었어요. 그리고 혹시라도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유튜브에서 주식 단테 검색을 하시면요, 단테님께서 올려주신 여러 가지 무료 기법들이 있어요. 그거를 토대로 열심히 공부하시면은요, 지금보다는 차트 보는 눈이 많이 확장이 되실 거예요. 저 진짜 갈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